안녕하십니까, 용도사 인사드리겠습니다. C19가 세계를 휩쓰는 이 어마어마한 상황 속에서 한류는 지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과 윤여정 배우의 수상, BTS의 맹활약, K-food, 높아진 태권도의 위상, 국격의 상승, 즉 개도국에서 선진국 반열로 업그레이드 되었죠. 이것은 2020년, 2021년 2년 동안 이루어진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또한 첫 방송인 2020년 경자년 국운을 말씀을 드렸을 때 이미 세상이 흉흉한 그 상황 속에서 한류가 또다시 붐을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며, 이것은 흉흉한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되기 위한 과도기를 겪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2020년 국운편에서 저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화적 발전, 이미 한류의 붐이 있기는 하지만 문화 수출과 더불어 유입량의 증가, 발전도 있을 것이며 진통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K-푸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 시작은 김치가 되겠습니다. C19에는 김치가 약이다 라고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유럽에서는 연일 부고란이 가득 차는 그런 사망자 피해가 컸었습니다. 이것을 역학적으로 풀자면 숙살지기인 경금, 금의 방향, 서쪽이 유럽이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피해를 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만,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 서로 왕래가 쉬운 유럽이기 때문에 그 피해가 더욱더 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페스트가 창궐했을 때도 실크로드를 중심으로 유럽으로 유입이 되어서 수많은 사상자를 발생을 시킨 것과 어쩌면 많이 닮아있는 그런 흐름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에 반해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그런 유행성, 감염성 질환에 있어서 상당히 강한 면모를 보여줬던 것이 사실이며, 이것을 식문화를 통해서 한번 면밀히 살펴보자라는 입장에서 김치를 연구하다가 면역력을 키워주는 그러한 음식이 분명하다, 이런 연구 결과를 내놓게 됨으로 인해서 김치가 주목받기 시작했으며, 한식 전반에 대한 메뉴가 여기저기 SNS를 타고 서로가 공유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프랑스에서 제일 가는 백화점 봉마르쉐라고 합니다. 백화점이라는 유통 형태를 이끌어낸 백화점 of 백화점, 여기에 식품관은 한 코너가 아닌, 한 층이 아닌 건물 통째로 식품관으로 쓰고 있습니다. 뿐더러 고가의 치즈, 와인, 값비싼 향신료 이런 것들로 구비를 해놓은 프리미엄 식품관이라고 합니다. 여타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봉마르쉐의 한식 재료 유입은 C19 덕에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지만, 사실은 한 해 먼저 K-팝 영향이 발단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김치가 폭발적 관심을 받으면서 전격적으로 식재료 코너를 마련해 놓은 것이다 라는 것이 정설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전에는 한류 따라 그저 가끔 즐기던 김치나 혹은 드라마에서 나오는 음식을 그저 한 번쯤 경험해보는 정도였다면 C19 이후로 죽지 않기 위해서 살려고 찾다 보니 김치가 있네, 옳다구나, 이것을 즐겨 먹어보자, 이렇게 되어서 한류붐이 수직 상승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합니다. 뿐 아니라 프랑스에서는 지금 현재 태권도도 인기가 상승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원래는 일본과 친한 프랑스이기 때문에 가라테 인구가 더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기존의 가라테 인구가 태권도로 갈아타기를 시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도쿄올림픽에서 이미 그 사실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가난한 나라에서도 금메달을 노릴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 바로 태권도. 사실 가라테가 카리스마도 있고 일본 특유의 무사도 정신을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있기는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화, 모든 세계인이 바라봤을 때에 태권도가 더 대중적이고 역동적이며 모든 사람이 즐기기에는 부담이 없는 그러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다음 2024년 올림픽에서도 여전히 태권도를 즐길 수가 있으며 가라테는 아쉽게도 채택되지 못했다라는 점이죠. 프랑스가 이제는 한국과 더 친할 듯 합니다. 참고로 제가 자주 다니는 수원의 행궁동에는 남창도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흰 수염에 멋진 도복을 차려입고 겨루기 자세를 잡는 그러한 모습이 인상적인 도장인데, 그거만 보면 와, 존재감 쫀다, 관원 모집이 좀 힘들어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유튜브를 보던 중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태권도 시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남창도장의 강신철 마스터이셨습니다. 현재 이란에서 국빈 대접을 받는 그런 분이시라고 합니다. 또한 제 친구 중에서도 인생 역전을 태권도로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빚에 허덕이고 사업 실패로 끙끙 앓다가 태국에서 태권도 사범이 되었고 후로 귀족과 결혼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건 뭐 태권도로 한 편을 따로 찍어도 될 만한 내용이긴 하네요. 아무튼 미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한식의 하나의 문화로 자리를 잡았지만 최근에는 김치로 만든 버거, 아메리칸 스타일의 김치가 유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즉 미국인의 입맛에 맞게 개량된 김치가 유행을 하다가 급기야 이것이 미국을 상징하는 음식 햄버거가 만나서 초대박이 터졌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김치버거 하면 노다리아가 먼저가 아닌가 하시겠지만 이것은 한국인 입맛에 맞춘 것이라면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미국인 입맛에 맞춘 아메리칸 스타일이라는 것이죠. 그 밖에 주디주라는 분이 여러 셀럽들과 함께 한식 문화를 알리는 데 앞장서고 계십니다. 삼겹살이라던가 찌개 외에 폭탄주 이런 문화 전반에 걸친 소개를 재밌게 함으로 인해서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스팸이라는 것도 이번에 한국을 통해서 새롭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로 부대찌개, 전투식량이자 정크푸드의 대명사이죠. 2차 세계대전 당시 먹을 것이 없어서 잡고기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아주 간편하고도 빠른 회전을 보이는 그러한 통조림, 바로 스팸이죠. 그런데 이런 걸로 국을 끓인다, 모두들 인상을 찌푸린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영국 사람은 기겁을 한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인즉슨 그 당시 스팸을 제일 많이 소비한 나라가 바로 영국이라고 합니다. 오죽하면 스팸랜드라는 별명이 붙었다라고 하는군요. 자, 근데 이런 느낌을 우리가 상상을 하기에는 좀 부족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꿔 생각하면 과거 불량식품인 쫀디기, 그 쫀디기로 국을 끓인다라고 생각하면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근데 그걸로 국을 끓이면 진짜 맛있을 수도. 아무튼 이런 부대찌개는 그 음식에 담긴 스토리, 아니 히스토리죠. 역사 또한 경청할 만한 그런 부분도 있으며 그 맛 또한 그 깊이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니 뭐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래서 스팸 본사에는 부대찌개 레시피를 공개하고 있으며 한국을 위해서 부대찌개 전용 특제 스팸을 출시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국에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요리를 잘하는 여자가 섹시하다. 이 말뜻은 어떤 여자가 섹시하냐가 아닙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만큼 요리 문화가 척박하기 때문에 요리를 잘하면 모든 것도 그냥 올패스다 이런 뜻이 아닐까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장어젤리라던가 물고기 대가리가 올라간 피자 같은 그런 부담스러운 요리가 전통 요리라고. 아무튼 그 문화를 비하할 의도는 없지만 말입니다. 영국 남자라는 채널을 운영하는 조씨는 한국 여자분과 결혼을 하셔서 한식을 알리는데 앞장서고 계십니다. 막걸리, 치킨, 소고기, 불닭볶음, 한국의 독특함이라던가 전통 음식 이런 먹거리로 유명인을 초빙해서 한국 음식을 알리는데 일조를 하고 계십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게스트가 하나같이 이런 반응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영국엔 왜 이런 음식이 없는 거야? 당장 이거 수입해서 팔자. 대박이 날 것 같다. 만약에 해외에서 음식 장사를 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영국도 한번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흉흉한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나라의 문화는 발빠르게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더 한국의 위상은 올라가리라 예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